자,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객체에 대해서 같이 이제 공부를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 과정은 이제 전체, 자, 이제 로드맵에서 자, 이제 초급편, 자, 파트 육, 파트 육, 이제 객체가 되겠습니다. 자, 이 객체 파트는 사실 그 굉장히 중요한 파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 가지 이제 개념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특히, 특히 뭐 다른 파트도 이제 개념이 중요한데, 특히 이제 객체, 어, 여기서 이제 잘 이해를 하셔야지, 어, 이제 나중에 이제 오오피, 자, 이런 거 이제 공부할 때 또 잘 이해할 수 어, 있는 거죠. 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이제, 어, 우리 이제 객체에 대한 어떤 개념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이제 그 집중하시면 되고요. 어차피 이제 객체는 계속 이제 사용되고 계속 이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 이제 계속 사용하면서, 그죠? 사용하면서 우리가 그 터득을 그 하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 뭐든지 뭔가 사용하지 않고 내가 어떤 그, 어, 그것을 내가 이제 이해하려고 하면은 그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좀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우리가 이제 뭐 뭔가를, 뭔가를 이해하고 내가 그것을 좀, 어, 이렇게 이제 어떤, 어떤 개념인지 그런 것들을 좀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거는 사용하는 거예요. 네, 자꾸 이제 사용을 하다 보시면은, 아, 객체라는 게 이런 거구나. 그리고 이렇게 사용하는 거구, 사용하는 거구나. 네, 이런 것을 굉장히 자연스럽게 나도 모르게, 네, 나도 모르게 쓰다 보면은, 어, 이렇게 터득이 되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네, 기본적인 어떤 개념을, 어, 여기서는 이제 강의를 통해서 이제 배우시고, 앞으로도 계속 이후에 이 객체를 사용해서 계속 이제, 어, 나오게 된다. 어, 그리고 계속 이제 공부하게 된다. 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선수학습은요. 자, 앞서, 어, 앞서 이제 학습했던 자, 이런 어떤 내용들에 대해서 잘 학습이 이제 되어져 있어야 하겠고요. 그 다음에 학습의 난이도는 뭐 이제 다소 어려운데, 다른 어떤 프로그래밍 공부를 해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 이제 어렵지 않을 수 있죠. 네. 네, 처음 공부하시는 초보자 입장에서는 다소 이제 어려운 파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도, 그래도 이제 앞 과정에 대한 자, 이런 어떤 선수학습들이 잘 공부가 되어져 있다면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이제 어렵지 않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자, 이제 앞에서부터 이런 과정들, 네. 자, 이런 과정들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네, 열심히 이제 해 오셔야 하는 거죠. 네, 조금이라도 안 된 게 있으면 안 돼요. 자꾸 그게 누적이 되면 커진다니까요. 네, <laughs> 그러면 이제 걷잡을 수 없기 때문에 다시 처음부터 이제 공부를 해야 한다든지 또 이제 그렇게 이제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잘 공부를 이제 해 오시고요. 네, 어찌됐건 이제 개념적인 자, 이해를 잘 하시면은 계속 이후에 사용을 하면서 객체라는 것을 계속 이제 사용하면서 내가, 어, 이렇게 이제 뭔가 사용하면서 이제 터득을 해나가면 되겠구나. 네, 이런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공부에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